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육천 명을 돌파하려고 지금 진행 중에 있는 것 같아요. 아침부터 구독자분이 좀 늘으셔가지고 감사히 학교도 육천 명을 돌, 곧 돌파할 것 같습니다. 제가 천 명씩 이렇게 단위로 해서 돌파할 때마다 저한테도 좀 선물을 주고 우리 구독자님한테도 선물을 주고 이렇게 해야지 하는 생각을 늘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육천 명 돌파 기념으로 제가 할 수 있는 게 음, 요즘에 제가 챗봇을 좀 만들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 중에서 여러분들한테 좀 필요한 그런 챗봇을 하나 좀 남겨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챗봇을 하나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공개는 제 카카오톡 단톡방에다가 공지사항으로 올려둘 예정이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카카오톡에 오셔서 이런저런 얘기도 좀 해주시고 음, 공유된 챗봇 링크도 받아가시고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제가 일단 링크를 한시적으로 일단 할 거라고 제가 생각은 하고 있는데 언제까지 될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그거 보시고 여러분 채널 운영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실제적으로 저도 지금 제 채널 말고 다른 채널을 수익화를 위해서 신규를 지금 준비 중에 있고 어, 어떤 거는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요즘 유튜브 채널들은 어떤 알고리즘이나 어떤 주제에 대해서 반응을 하고 있나 이런 데 관심이 많더라고요. 제가 최근에 이십사 개월 된 신규 유튜브 기준으로 해서 뜨는 채널 같은 걸로 확인을 해서 내 채널 주제를 뭐로 하면 좋을까 좀 분석해서 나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런 쪽으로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직접 제가 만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링크를 받아보시면 처음에 이런 화면이 나올 겁니다. 이런 화면이 나오면 어, 제 것뿐만 아니라 다른 전문가분들께서 챗봇이라 해서 보내드리는 그런 지피티나 제미나이의 잼 같은 경우는 항상 이런 질문을 먼저 하세요. 이 지피티가 어떤 용도로 움직이는지를 잘 모르니까 처음에 저는 항상 요 말을 해보라고 합니다. 너는 뭐 하는 아이고 이렇게 질문을 해보라 합니다. 그러면 자기가 어떤 역할을 하는 지피티라고 이렇게 적어줍니다. 이 지피티는 이십사 개월 신규 유튜브 추천 가이드 역할을 하는 지피티네요. 사용자인 네가 업로드한 유튜브 채널을 분석을 해서 제가 채널 데이터를 이렇게 분석을 해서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그걸 분석을 해서 시니어든 엠지세대든 여행이든 패션이든 교육이든 신규 성-, 성장 채널을 찾아주고 그 상위 세 개에서 다섯 개 추천 채널을 골라서 분석을 해준답니다. 그런 분석 자료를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한번 운영 전략을 짜라라는 그런 전략 가이드 지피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지피티가 뭐하는 지피티인지는 이제 알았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신규 채널을 이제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신규 채널을 개설을 했는데 레퍼런스 되는 잘하고 있는 뜨는 채널을 한번 확인해 보고 싶은 사람이나 이런 분들이 이런 걸 추천을 받아서 내 채널 운영할 때 도움을 받으시라고 제가 만든 챗봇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하시려고 하, 하는 거나 궁금하신 거를 여기다가 적어주시면 돼요. 그냥 편안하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한번 주제를 어, 요즘 제 구독자님도 아마 시니어 채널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요즘 시니어 채널이 핫하다고 하니까 시니어 채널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죠. 그래서 그런 채널들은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고 정말 실질적으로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채널은 뭐가 있을까? 이런 거를 한번 검토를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시니어 채널 중에서도 오디오북으로 하는 그런 시니어 채널이 있을 것 같은데 그걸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저도 테스트를 지금 해보고 하는 게 아니라 라이브로 지금 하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시니어 오디오북으로 시니어를 대상으로 채널을 개설하려고 한다. 이렇게 한 줄만 쭉 쳐볼까요? 어떻게 되는지. 그랬더니 제가 자료 넣어준 뭐 한국 유튜브 천 개, 그 다음에 해외 유튜브 이런 거를 막 검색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죠. 분석을 해서 잘된 녀석들만 골라서 분석을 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추천도 해줄 거예요. 기다려 보시죠. 네, 나왔네요. 여기 보면 한국과 해외 오디오북 시니어 관련 채널이라 해서 한번 펼쳐보면 이렇게 시니어 채널이 나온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그 중에서 음, 오디오북 한국 데이터에서 추출했다. 해외에서는 오디오북과 시니어 관련된 직접 키워드가 적어서 주로 한국 채널에서 후보를 찾았다라고 하네요. 음, 그래서 여기다가 네가 하고 싶은 게 순수 오디오북 낭독형이냐, 책 읽어주기 중심, 아니면 시니어 대상으로 뭐 교양이나 라이프 스타일을 섞고 싶은 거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께서 하고 싶은 걸 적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요즘에 시니어 대상으로 여성 시니어들 대상으로 한번 해볼까요? 여성 시니어 대상으로 사연, 공감, 뭐 드라마 이런 주제로 진행하고 싶어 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어떤 답을 해주는지 한번 볼게요. 그랬더니 여성 시니어 대상으로 사연 공감 드라마형 오디오북은 단순 낭독보다 스토리텔링과 감성 공감이 강점이다. 그래서 한번 조회수가 되면 안정적이고 충성적인 고-, 구독자 확보에 유리하다라고 돼 있네요. 그렇게 하면서 레퍼런스 채널을 한 개, 두 개, 세, 세 개, 예, 세 개를 추천을 해줬네요. 시니어 이음터라는 곳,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일 날에 개설이 됐고요. 이 개월도 안 된 채널인데 시니어 커뮤니티 기반으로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는 소통 사연형 컨텐츠다. 그래서 여기 링크도 있으니까 링크를 눌러보면 시니어 이음터라는 유튜브 링크로 바로 들어가서 확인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시니어 백 세 습관, 이것도 유월 달에 삼 개월 정도 됐네요. 유월 달에 개설된 채널이고 눌러보면 시니어 백 세 습관 삼 개월 됐는데 육만 구독자네요. 상당히 좋다라고 봐야 되겠죠. 이렇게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귀여워 힐링 삼월 달에 개설했는데 구독자가 이만 삼천구백 명. 귀여워 힐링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귀여워 힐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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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주로 쇼츠 관련된 채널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네, 이런 식으로 내가 하려고 하는 그런 채널을 이렇게 레퍼런스로 추천도 해줬고요. 세 개. 그 다음에 운영 관련된 전략도 이렇게 적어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세 개가 마음에 안 든다 하면 더 추천해 달라고 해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최근 삼 개월 그래서 이렇게 열 개를 추천해 달라고 했더니 시니어 관련해서 건강이 전부다, 집밥 건강톡, 시니어 우대티비, 건강 십 초, 시니어 정보탐정, 시니어 백색 습관 이렇게 나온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뭘 한번 한번 확인해 볼까요? 시니어 정보탐정, 신생 채널임에도 불구하고 높은 조회수가 나온다. 시니어 정보 사연 결합된 증명이다. 벤치마킹 하려면 문제를 해결하고 사연형 스토리텔링이 있다. 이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오월 달에 개설을 했는데 구독자가 곧 있으면 십만 명이 되겠네요. 시니어 정보 탐정. 오 번 시니어 정보 탐정 링크를 주세요. 네, 시니어 정보 탐정 유튜브 링크가 나왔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오, 그새 동영상 열 개인데 구독자가 십사만 오천 원으로 그새 올랐고요. 오월 달이면 지금 구월 말이니까 사 개월? 사 개월 만에 십오만 명이 됐으니까 그것도 동영상 열 개로. 이런 거는 한번 레퍼런스 채널로 한번 검토해 볼만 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보면 어떤 거나 보면 뭐 정보 채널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긴급 상황에서 뭐 일 초 만에 음성 녹음하는 방법, 삼성폰 이 기능 안 쓰세요? 이런 것들이네요. 오십 세 이상 보세요. 챗지피티 시작하면 카톡보다 쉬워요. 이런 거. 와, 열 개로 십오만 명이면 와, 정말 대단하십니다. 박수. 이렇게 이런 것들을 검토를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는 팔십육만 회, 하나는 이십만 회, 백칠십육만 회도 있네요. 백칠십육만 회. 우와, 이건 뭐야? 삼백, 삼백오십팔만 회. 와, 대단하네요. 삼백만 회를 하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검토를 해보시면 되겠죠. 만약에 이렇게 눌러보면,
이 년 넘게 쓴 핸드폰 바꾸지 마세요. 설정 몇 가지만 바꾸시면 새 폰이 전혀 부럽지 않습니다.
네, 네, 이런 식으로 이분께서는 얼굴을 공개를 해서 유튜브를 촬영을 하고 계신데, 그래도 정말 대단하시지 않을까. 얼굴을 공개를 하셔가지고 더 신뢰감이 높아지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만약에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꼭 얼굴을 공개하지 않으시더라도 내 캐릭터를 하나 만들어서 이 캐릭터가 계속 얘기를 한다든지, 안 그러면 여기에 다른 배경화면을 놓고 이쪽에다가 얼굴식의 캐릭터를 조그만하게 넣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 아니면 저처럼 아예 얼굴을 공개하지 않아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만약에 이제 여기까지 챗봇을 활용을 하시면 되고요. 이제 내가 레퍼런스 채널을 찾았는데 이 영상을 좀 따라하고 싶다. 그런 거는 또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되겠죠.
그런 경우에는 제가 잠깐만 보여드리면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합니다. 이 링크를 가지고 와서 제일 쉽게 하는 방법은 유튜브가 구글 거잖아요. 그래서 구글 제미나이에 가서 제미나이에다가 링크를 복사 붙여놓고 분석해 달라고 하는 방법이 있고요. 이런 방법이 하나 있고요. 또 하나의 방법은 이렇게 돼 있으면 구글에 보면 노트북 엘엠이라고 있어요. 노트북 엘엠. 검색창에 노트북 엘엠이라고 치시면요, 이런 창이 나옵니다. 요건 무료 사용자도 가능하시니까 꼭 써보셔야 돼요. 노트북 엘엠은 정말 좋은 에이아이 툴입니다. 그래서 노트북 엘엠은 뭐냐면 내 정보를 넣고 내 저, 그 정보 범위 내에서, 어, 질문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어, 노트북 엘엠에 들어와서 내 정보를 넣어줘야 되잖아요. 이게 노트북 엘엠이 구글 거다 보니까 유튜브 링크가 있어요. 여기다가 유튜브 링크를 누르면 이렇게 유튜브 링크를 넣을 수 있답니다. 그러면 이게 이렇게 정보가 소스라고 하는데 소스가 이렇게 추가된 걸 보실 수가 있죠. 여기서 어떤 내용으로 얘기했는지 지피티하고 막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노트북 엘엠은 제 동영상에도 적혀 있지만 이런 기능도 있고 여러 가지 기능이 있어서 많이 쓰고들 있어요. 그래서 노트북 엘엠을 쓰는 방법도 하나의 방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또 하나의 방법은 저 같은 사람은 이렇게 영상 분석기라는 걸 만들어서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여기다가 내 유튜브 에이피아이 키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방금 전에 본 영상 링크를 넣어주고 분석하기 하면 저 영상을 분석을 해줍니다. 저게 정보 채널이니까 주로 대사 같은 거를 분석을 좀 잘해야 되겠죠. 근데 어떤 거는 보면 영상이나 음악이나 대사나 자막이나 이런 걸 분석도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분석을 뭐 스토리 분석, 대본 분석 이렇게 분석을 쭉 해가지고 전체 내용을 복사해가지고 그 분석 내용에 따라서 내가 대본을 작성한다든지 뭐 어떤 스타일로 해야 되겠다든지 하는 식으로 내 채널을 만들기 전에 이런 식으로 채널을 분석하고 그 다음에 영상을 분석하는 방법을 동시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영상 분석하는 거는 알려드렸고요. 어, 처음에 할 때 제가 보내드린 이런 유튜브 채널 가이드라는 챗봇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시고자 하는 레퍼런스 되는 채널을 한번 검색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것도 한번 해보세요. 요거는 제가 이런 거 만드는 거를 제 동영상에 제작하는 튜토리얼을 만들어 드렸는데 조회수가 백 개, 백 회밖에 안 되더라고요. 사람들이 잘 사용을 안 하려고 하신 것 같아요. 조회수가 백 개니까. 그래서 이건 뭐냐면 이제 구글에 있는 유튜브 링크를 검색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자주 시니어 채널 하실 때 공감 사연이라든지 무슨 사연 같은 걸 조회를 하고 싶다 그러면 사연이라는 키워드로 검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영상 수는 오백 개 하겠다. 최근 업로드한 거를 음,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 한 달 사이 올리는 것들을 한번 조회를 해볼게요. 영상 길이는 제가 보통 시니어 채널들 한 시간 정도 하니까 이십 분 이상으로 해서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사연이라는 키워드로 해서 이렇게 검색을 해주는 거예요. 그런 검색하는 걸 보고 이 와중에 조회수가 터진 조회수가 있으면 그런 걸 참고해서 대본 분석을 하시면 되겠죠. 와, 한 달 사이에 오백 개 이상이 조회가 되네요. 오백 개까지 조회할 수 있는데. 그래서 제가 조회수 기준으로 한번 내림차순을 한번 해보면 이런 식으로 팔십만 회, 팔십만 회, 베트남 며느리의 복수 한번 볼까요? 와, 구월 구일 날에 올리셨는데 구독자 이만 명이 조회수가 팔십만 회. 그래서 구독자 대비 조회수가 삼천오백 퍼센트. <laughs> 대단하시네요. 요번 거를 이제 조회를 하면 되겠죠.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들어가서 보기를 눌러보면 이런 거네요. 지혜학교라는 데군요.
아버님, 살살해주세요. 제발요. 시아버님은 오늘도 여전히 저를 사과 창고로 끌고 갔습니다.
뭐예요? 이거 뭐 이상한 내용 아니야? <laughs> 베트남 며느리의 복수, 시아버지는 실화사연, 감동사연 뭐 이런 거네요. 그래서 보면 한 시간 정도, 오십사 분 정도 되는 거고요. 이런 대본 같은 거를 가지고 와서 요 대본하고 비슷하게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보면 첫 번째 장면은 이렇게 사람들이 호기심을 끌만한 후킹 하듯이 훅 끌었죠. 그 다음에 육 분이 넘어가도 사, 이미지는 계속 똑같은 이미지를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글자는 이렇게 크게 만들었고 결국은 스토리로 승부를 했다고 보시면 되겠죠. 네, 이런 거는 한번 따라 해보고 싶네요. <laughs> 크게 어려울 것 같지는 않아요. 그죠? 대본만 잘 만들면 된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찾아보는 방법도 있다. 그렇게 판단하시면 되고요. 어, 오늘은 제가, 음, 요즘에 유튜브 채널 올리시면서 단톡방이나 이런 데 읽어보면 뭐 해야 돼요? 뭐 해야 돼요? 뭐 이렇게 물어보는데 사실 그런 분들도 어, 뭐 해야 되는지 사실 정확하게 알고 계신 분은 없어요. 여러분들이 찾아가지고 이렇게 올렸는데 되더라. 그러면 그걸 가지고 계속 해보는, 어, 그리고 잘 된 거, 방금처럼 그 잘 된 영상이나 채널 이런 거를 분석을 잘 해가지고, 어, 확률이 높게끔 한번 올려보자. 그렇게 생각하고 꾸준히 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제 채널 구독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이런 제 챗봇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